복식 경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서브 게임을 반드시 지켜야 되고 상대방 서브 게임을 브레이크 해야지만이 경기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상대방 서브 게임을 브레이크하기 위해서는 특히 세컨 서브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적극적인 리턴이 필요하고 네트 앞에 있는 우리 전위가 poaching을 나가서 득점하는 형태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중요한 포인트에서는 여러분들이 리턴 앤 포칭을 시도하는 이런 리턴 게임 전략이 게임을 브레이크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한번 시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컨 서브는 상대적으로 첫 서브보다는 스피드가 떨어지고 스핀이 걸리기 때문에 백핸드 쪽에 오는 볼이라도 돌아서서 여러분들이 발밑에 강하게 리턴하면은 전위는 지체 없이 poaching을 시도하고, 자, 이때 득점을 하든 실패를 하든 자신있게 나가서 결론을 지으면 되고요. 리턴하고 난 다음에 앞에 있는 전위가 poaching을 나갔을 때의 뒤쪽에 빈 공간은 리턴했던 후위가 가서 커버를 하는 형태로 서로 이루어지면은 완벽하게 리턴 앤 포칭 전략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의 서브 게임을 브레이크하기 위해서는 세컨 서브는 리시버가 과감하게 리턴하면은 앞에 있는 전위는 리턴의 어떤 상황을 보고 과감하게 poaching해서 득점하는 것을 시도할 때에 상대방 서비스 게임을 브레이크해서 복식 경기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